새누리당 임태희 경기 성남 분당을 예비후보가 낙천에 반발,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한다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 임태희 예비후보는 이명박 정부에서 대통령실장을 지낸 삼선 의원 출신입니다. 임태희 예비후보는 이번 당의 결정은 전혀 납득할 수 없으며 저에 대한 명백한 정치보복이라고밖에 볼 수 없다면서 고민 끝에 잠시 당을 떠나 출마하기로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원 임태희 예비후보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현저하게 낮고 법적 도덕적으로 흠결이 있는 후보를 분당에 공천한 것은 부당하고 불공정한 처사라며 당원과 분당 주민들의 의사를 완전히 무시한 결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임태희 예비후보는 새누리당은 몇몇 사람에 의해 원칙도 없이 독단적으로 운영되는 등 사당화, 사조직화되고 있다면서 오랫동안 당을 충실히 지켜온 사람으로서 공당이 이렇게 민의를 무시하고 망가지는 것을 더는 두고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임태희 예비후보는 저는 당을 사랑하고 묵묵히 헌신해온 당원들, 저를 아끼고 지지해주시는 분당 주민들과 함께 당을 바로 잡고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정치를 만드는데 모든 힘을 쏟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